안녕하십니까, 윤세입니다. 오늘은 칠월 일일 이후에 변경되는 구직촉진수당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받을 수 있는 자격이 확대되니까요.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먼저 국민취업지원제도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국민취업지원제도란 취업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취업 지원 서비스와 생계 지원을 함께 제공하는 한국형 실업부조제도로서 올해 일월 일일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지원 대상은 취업을 원하는 청년, 장기 실업자, 경력 단절 여성, 저소득 구직자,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등 취업 취약계층으로 인정되는 분들입니다. 여기에는 일 유형과 이 유형으로 나뉘는데요. 참여자의 소득과 재산 등에 따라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그래서 일 유형과 이 유형이 있고요. 이 유형은 기존의 취업 성공 패키지라고 합니다. 올해 칠월 일일부터 바뀌는 건 바로 이 일 유형입니다. 그래서 요건 심사형과 선발형으로 나뉘고요. 여기에 보시면 구직촉진수당 오십만 원 곱하기 육 개월 동안 지원해주는 게 이번에 바뀌게 되는 내용들입니다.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 재산 삼억 원 이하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요 조건들이 바뀌는 것입니다. 이 유형은 상관이 없고요. 일 유형이 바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중위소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요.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는 일 인 가구가 구십일만 원, 이 인 가구 백오십사만 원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백이십 퍼센트는 뭐 이백십구만 원, 삼백칠십만 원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신청 및 접수는요. 오프라인에서는 본인 거주지 관할 고용센터를 방문하시면 되고요. 온라인으로는 국민취업지원제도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 변경되는 내용을 갖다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구 단위 재산 사억 원 이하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십팔 세에서 삼십사 세의 청년은 가구 단위 재산이 사억 원 이하까지 참여할 수 있도록 바뀐 것이죠. 그래서 기존에 조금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삼억 원 이하에서 칠월 일일부터는 재산 사억 원 이하로 변경되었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구직촉진수당 변경내용 두 번째는요, 중위소득과 재산 확대입니다. 그래서 청년을 포함한 모든 참여자는 가구 단위 중위소득이 육십 퍼센트 이하이고 재산이 사억 원 이하까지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여야 되고 재산이 삼억 원 이하였는데 구월 중에 이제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 이하와 사억 원 이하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구직촉진수당 변경 내용 세 번째 마지막이고요. 취업경험 무관하게 지원이 된다는 것입니다. 청년은 취업경험과 무관하게 지원받을 수 있도록 법을 개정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요 세 가지를 한번 하나면에 놓고 보면요. 참여자격 변경 내용이라고 해서요. 요건심사형과 선발형이 있고요. 비경활과 뭐 청년 특례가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근데 기존에 현재는 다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였는데 칠월 일일 이후에는 이렇게 똑같지만 구월에 소득 같은 경우에는 육십 퍼센트 이하, 육십 퍼센트 이하로 바뀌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중위소득이고요. 재산 같은 경우에는 칠월 일일서부터 청년 같은 경우에는 삼억 원 이하에서 사억 원 이하로 바뀌고요. 여기도 청년은 사억 원 이하로 바뀌고 구월에 이제 별도 공제에서는 이제 요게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누구나 다 사억 원 이하까지 할 수 있도록 변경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구직촉진수당 칠월 일일부터 변경되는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항상 하는 이야기고 늘 하는 이야기지만 건강하고 미소는 돈 안 드는 최고의 마케팅이라고 합니다. 항상 건강과 미소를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